국산 5등급 1300m 경주 서울 제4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2번 런던 퀸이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 2위는 1번 정문폭주, 바깥쪽 한데 뭉친 6마리 말들, 그중에서 2, 3위권으로 올라서는 5번 신한특송과 9번 원평퀸, 그리고 한가운데 8번 베스트 전사까지 그 뒤쪽 외곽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12번 그랜드 파워도 안쪽 말들과의 거리를 좁힌 채 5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선두 안쪽 2번 런던 퀸과 5번 신한특송, 그리고 3, 4위는 8번 베스트 전사와 9번 원평퀸, 뒤쪽에 뭉쳐있는 5, 6, 7위권의 말들 12번 그랜드 파워와 10번 썬더플래시, 그리고 6번 음파 마운틴까지 이렇게 7마리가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5번 신한특송, 안쪽에 2번 런던퀸, 그 뒤쪽에서 9번 원평퀸까지 가세하면서 3마리가 4코너를 먼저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 2번 런던퀸을 넘어서는 바깥쪽 5번 신한특송, 그리고 여기에 가세하는 9번 원평퀸과 바깥쪽 12번 그랜드파워, 안쪽 말들도 무섭습니다. 6번 음파 마운틴과 함께 안쪽 4번 온리 위너까지 안쪽 두 마리 선두 5번 신한특송과 바깥쪽 추입해 나가서는 10번 썬더플래시와 외곽에 7번 실버스타와 함께 11번 야무진 왕초입니다. 안쪽 5번 신한특송과 바깥쪽 선두로 올라서는 바깥쪽 가장 외곽에 7번 실버스타입니다. 바깥쪽 7번 실버스타와 안쪽 11번 야무진 왕초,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말 5번 신한특송까지 7번, 11번, 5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서울 제4경주 국산 5등급, 주로 안쪽과 바깥쪽에서 막판 추입했던 4마리의 말들, 그중에서 7번